온 동네 소문났던 천덕꾸러기 막내 아들 장가가는 날알터내가 빠졌다며 덩시다 덩시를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났지요 도사리 손을 따라주던 막걸리 한잔 아버지 생각나네 황소처럼 일망하셔도 설림사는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엄마 기싫타면 가슴에 대고 올해 맞던 못난 아들 달래주시던 따라주던 막걸리 한잔 따라주던 막걸리 한잔